안녕하세요. 저는 최정순입니다. 올해 71살이죠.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 믿기 어려우실지도 모르겠어요. 우선 아들네와 같이 살게 된 이유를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날 밤 2023년 11월 15일 저는 평소처럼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아들 기현이와 며느리 윤정이는 방에서 속삭이듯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갑자기 며느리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언제까지 우리랑 같이 사셔야 해요?
그 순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TV 볼륨을 재빨리 줄이고 귀를 기울였죠.
방법은 하나야. 엄마를 요양원에 보내는 거지. 그럼 이 집은 자연스럽게 우리 거고.
제가 36년 동안 키운 아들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날 밤부터 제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저는 교사였습니다. 35년 동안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어요. 남편 박종수는 철도청 공무원이었고요. 우리는 대구 수성구에 34평 아파트를 샀어요. 1993년에 1억 2천만 원 주고 산 집이 지금은 4억이 넘는다고 하더군요. 아들 기현이는 늘 자랑스러운 아이였습니다. 서울대 경영학과를 나와서 대기업 차장이 되었어요. 연봉이 1억이 넘는다고 하더군요. 남편이 2013년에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난 후 저는 5년 동안 혼자 살았습니다. 그런데 기현이가 자꾸 걱정한다며 함께 살자고 했어요.
엄마, 혼자 계시면 위험해요. 만약에 쓰러지시기라도 하면 어떻게 해요?
며느리 윤정이도 동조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모실게요. 혼자 계시면 너무 외로우실 텐데요.
그때는 정말 고마웠어요. 요즘 며느리들이 시어머니를 꺼린다는데 우리 윤정이는 다르구나 싶었거든요. 2021년 3월 저는 아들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처음 6개월은 정말 행복했어요. 윤정이는 제게 어머니라고 정중하게 불렀고 기현이는 한 달에 한 번씩 50만 원씩 용돈을 줬어요. 저는 그 돈을 거의 쓰지 않았어요. 이미 연금이 220만 원 나오고 예금 이자도 월 120만 원 정도 됐거든요. 그래도 아들 마음이 고마웠죠. 윤정이는 제 취향에 맞는 반찬도 해주고 함께 장보러도 갔어요. 기현이는 퇴근하면 제 안부를 묻곤 했습니다. 정말 완벽한 가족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반년쯤 지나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아주 미묘하게요. 제가 TV를 보고 있으면 둘이 방에서 속삭이며 대화하는 횟수가 늘어났어요. 제가 다가가면 갑자기 조용해지고요.
윤정이의 표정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억지로 웃는 듯한 느낌이었죠. 그리고 가끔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불편해 보였어요. 기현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설마 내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닐까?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2023년 11월 15일 밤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솔직히 언제까지 우리랑 같이 사셔야 해요? 제 친구들은 다들 시어머니랑 따로 사는데.
그러게 말이야. 근데 어떻게 말하지? 직접적으로는 안 되고.
방법은 있어요. 치매인 것처럼 만들면 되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요양원에 모실 수 있고.
치매. 그게 가능해?
물론이죠. 요즘 치매 환자 많잖아요. 의사들도 의심 안 해요. 그냥 같은 말 반복하고, 날짜 헷갈리고, 성격 예민해지면 가족들이 걱정해서 병원 데려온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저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제가 들은 게 맞나요? 제가 36년 동안 키운 아들이 저를 치매 환자로 둔갑시켜서 요양원에 보내겠다고요? 며칠 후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기현이가 저를 슬쩍 떠봤어요.
엄마, 요즘 깜빡깜빡 하시는 게 많아지셨네요?
무슨 소리야? 나는 멀쩡하다.
그래도 어제 같은 이야기를 두 번 하셨어요.
제가 언제 그랬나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윤정이도 맞장구 쳤어요.
어머니, 성격도 예전보다 날카로워지신 것 같아요. 작은 일에도 짜증을 내시고.
며칠 더 지나자 이들의 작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제가 평소 두는 곳에 있던 물건들이 다른 곳에 있었어요. 안경, 지갑, 핸드폰.
어머니, 또 물건을 엉뚱한 곳에 두셨네요. 어제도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윤정이가 마치 제가 정말로 깜빡한 것처럼 말했어요. 기현이는 같은 질문을 반복했습니다.
엄마, 오늘이 몇 월 며칠이에요?
11월 20일이야.
어제도 똑같은 질문을 하셨는데 그때도 같은 대답을 하셨어요.
거짓말이었어요. 저는 그런 질문을 받은 적이 없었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딸 서연이까지 속였다는 거였어요. 어느 날 기현이가 서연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누나, 엄마가 요즘 많이 이상해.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시고 물건도 자꾸 잃어버리셔. 그리고 성격이 너무 날카로워졌어.
며칠 후 서연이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엄마, 오늘이 몇 월 며칠이에요?
그 순간 알았습니다. 이제 제 편은 아무도 없구나. 12월 초였습니다. 우연히 윤정이가 친정어머니와 통화하는 걸 들었어요. 스피커폰으로 대화하고 있었거든요.
엄마, 그런데 정말 괜찮을까요? 시어머니가 멀쩡하신데.
야, 너 정신 차려. 그 집이 4억이 넘어.
그 돈이면 너희들 평생 걱정 없이 살 수 있어.
하지만 엄마, 양심상.
양심, 그게 밥 먹여주냐? 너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애도 없잖아. 그 집 팔아서 좋은 동네로 이사가고 애도 낳아 키워야지.
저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아들과 며느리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친정 식구들까지 합세한 치밀한 음모였습니다.
걱정 마. 요양원에서 치매 검사할 때 내가 도와줄게. 내가 간병인으로 일했었잖아. 어떻게 하면 치매처럼 보이는지 다 알아.
친정어머니는 구체적인 계획까지 세워줬습니다.
일단 치매 증상 만들어. 같은 말 반복하고 날짜 헷갈리고 성격 괄괄해지고. 그 다음에 가족들이 걱정해서 병원 데려간다고 해. 검사할 때 일부러 틀리게 대답하면 돼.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대통령이 누군지 간단한 계산. 이런 거 일부러 틀리게 해.
12월 중순 친정어머니가 직접 우리 집에 와서 세 사람이 모여 회의를 했습니다.
일단 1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자. 매일 같은 질문을 해서 답답해하면서 화내게 만드는 거지. 물건도 자꾸 다른 곳에 놔둬.
12월 말에는 더 충격적인 대화를 들었습니다.
요양원 알아봤어. 한 달에 150만 원 정도 해.
150만 원이요? 비싸네요.
뭐가 비싸? 시어머니 연금이 220만 원인데 70만 원은 남잖아. 그것도 너희가 관리하는 거고. 그리고 시어머니 예금 8천만 원은 통장을 너희가 관리해야 해. 치매 환자는 금전관리 능력이 없다고 하면서.
저는 그때 모든 걸 이해했습니다. 이들의 최종 목표는 제 집과 예금, 그리고 연금까지 모든 재산을 차지하는 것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당하지 않겠다고. 12월 마지막 주부터 저는 본격적인 증거 수집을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의 녹음 기능을 익혀서 매일 녹음을 했어요. 아들 부부의 대화, 친정어머니와의 통화, 제게 하는 거짓말들, 모든 걸 기록했습니다. 엄마, 어제 같은 이야기를 또 하셨어요. 거짓말이었지만 저는 녹음기를 켜놓고 대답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저는 총 3시간 분량의 결정적인 증거를 모았습니다. 1월 초 저는 은행에 가서 예금과 부동산 관련 서류를 정리했어요. 다행히 집은 제 단독 명의였고 예금도 마찬가지였어요. 성년후견인 제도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만약 제가 치매 판정을 받으면 아들이 제 재산을 모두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거였어요. 그때 저는 구체적인 반격 계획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는 집을 파는 것이었어요. 부동산에서 급매로 내놓으면 3억 6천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 충분했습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거주지 마련이었어요. 차로 15분 거리에 20평짜리 소형 아파트가 있었는데 가격은 1억 3천만 원이었어요. 예약금 100만 원을 넣어뒀습니다. 세 번째는 증거 정리였어요. 녹음 파일을 정리하고 아들의 직장에 보낼 자료도 준비했습니다. 1월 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들 부부는 2월에 제주도 여행을 간다고 했어요. 3박 4일 일정이었죠.
엄마, 혼자 계셔도 괜찮으시겠어요? 혹시 이상한 사람이 와도 문 열어주시면 안 돼요.
이들은 제가 치매 초기 증상이라고 믿고 있었거든요. 2월 5일 아들 부부가 제주도로 떠났습니다. 공항으로 떠나는 택시를 배웅한 후 저는 즉시 행동에 옮겼습니다. 먼저 부동산에 전화했어요. 급매로 내놓겠습니다. 3억 6천만 원에요. 다음은 이사업체였습니다. 내일 이사 가능한가요? 그리고 새 집 계약을 마무리했어요. 이틀 만에 집이 팔렸습니다. 2월 7일 저는 조용히 이사를 마쳤어요. 36년 동안 살던 집을 떠나면서 마음이 복잡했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새 집으로 이사한 후 저는 모든 연락처를 차단했습니다. 아들, 며느리, 그리고 딸까지도요. 2월 8일 밤 아들 부부가 제주도에서 돌아왔습니다. 빈집을 본 그들의 반응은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 기현이는 미친 듯이 제게 전화를 걸었지만 이미 번호를 바꾼 후였어요. 며느리는 친정어머니에게 전화해서 울부짖었다고 하더군요. 일주일 후 저는 녹음 파일을 기현이 직장 인사팀에 전달했습니다. 효자로 통하던 기현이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면서 그는 징계와 강등을 당했어요. 며느리 집안은 동네에서 망신을 당했고 친정어머니는 시어머니 재산 노린 여자라는 오명을 썼습니다. 딸 서연이는 뒤늦게 진실을 알고 찾아와 무릎 꿇고 빌었지만 제 마음은 이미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지금 저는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연금 220만 원과 예금 이자로 매달 340만 원의 생활비가 나와요.
충분히 여유로운 삶입니다. 새 동네 이웃들과 교류하며 오히려 더 활기찬 생활을 하고 있어요. 정순 씨, 잘하셨어요. 그런 자식들한테 재산 줬으면 평생 후회했을 거예요. 여러분, 자식이라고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됩니다. 가족이라도 욕심 앞에서는 돌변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당당하게 맞서고 지혜롭게 준비한다면 나이를 떠나 누구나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저는 71의 나이에도 제 인생을 다시 찾았습니다. 여러분도 부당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맞서 싸우세요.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